뭡니까 이거? 확 떨어지네요. 게이지 간격이 훨씬 넓기 때문에 max 13도씨 1.95, 금캔 2.0. 금캔을 액출식으로 사용했을 때 더하기, 아우 이게 산수가 안 되냐. 자자, 다이소 맥스 30g, 은캔 4분. 조금 더 빨리 끓는 것 같습니다. 사용량이 50% 증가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 600 풀 화력으로 합니다. 자,
금캔 667, 668, 668.
스노픽 플랫 버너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에서 실전에서 적용이 그대로 되는지. 자, 10분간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다이소 맥스 639.
금캔 638, 635.
자, 금캔으로 액출식으로 해보겠습니다. 619g. 안녕하세요, 버너구매왕 버거왕입니다. 캠핑은 실전이다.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소부탄가스의 토출 압력에 대한 것은 공부를 마쳤습니다. 그럼 이것이 과연 현실에서 실전에서 적용이 그대로 되는지 화력과 연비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요? 물 끓여 봐야죠 뭐. 가스가 얼마만큼 소모가 되는지, 화력이 유지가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캔 667, 667,
맥스 664, 664. 금캔 667, 668, 668. 헬리녹스 658, 658. 다이소맥스 631, 631. 다이소맥스 633.
633. 스노픽 플랫 버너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노피크 플랫 버너를 사용해서 10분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요거로 물 600 풀 화력으로 합니다. 자, 스노피크 금캔 16도에서 2.3kg per 제곱센티미터 토출 압력 2분, 3분, 4분, 5분, 7분, 9분 테스트 종료. 다음 알프스 최대 화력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오덕이 뜨거워진 상태죠. 한번 1분, 3분, 4분. 태양산업의 알프스 스노피크 금캔과 비슷합니다. 4분 30초 정도. 6분, 8분, 9분, 10분. 헬리녹스 2분, 헬리녹스는 대륙 3분, 4분. 그나마 가장 미세하게 좀 빨리 끓었다. 헬리녹스 8분, 종료 10분. 다음 다이소 출압력이 3.2kg per 제곱센티미터가 나왔던 가스캔입니다. 2분, 4분, 조금 더 빨리 끓은 것 같습니다. 6분. 화력 유지도 느낌적으로 잘 유지가 되는 느낌입니다. 종료. 스노피크 은캔 실내 온도가 어제보다 2도 정도 낮습니다. 12도. 4분 경과. 4분, 4분 30초 비슷합니다. 6분, 8분. 화력 유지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9분. 종료. 10분. 스노픽 은캔과 동일하게 보여줬던 다이소 맥스 해보겠습니다. 다이소 맥스는 대륙, 스노피크 은캔은 태양. 두 가지 동일하게 토출 압력은 2.2kg per 제곱센티미터가 측정이 됐습니다. 16도씨에서 1분, 3분, 4분, 4분 30초 완전히 끓었습니다. 6분, 8분, 종료. 10분. 이번에는 스노피크 금캔으로 액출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화력으로 20초 했습니다. 그리고 화력 절반 정도 줄이고 2분, 3분, 3분 30초. 1분 정도 단축됐습니다. boiling 테스트는 5분, 8분, 종료. 자, 기출식으로 변경하고 풀화력. 가스 라인 안에 있던 액상 연료가 다 탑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금캔 10분간 태웠죠. 사용량 30g, 알프스 29g, 헬리녹스 29g, 다이소 맥스 27g, 다이소 맥스 30g, 은캔 8g, 28g. 이거죠, 이거. 금캔을 액출식으로 사용했을 때 더하기, 아우, 이게 산수가 안 되냐. 자자자자자자. 액출식으로 했을 때는 46g, 기출식으로 했을 때는 30g. 참고하시고요. 30g을 사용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화력 저하 현상이 생기지 않았다. 화력 저하 현상이 생겼다면 연료 소모도 줄었겠죠. 그리고 은캔 28g, 다이소 맥스 27g. 이거는 실내 온도가 좀 낮았어요. 그러니까 두 개도 차이가 없다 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액출식은 46g, 30g 사용했던 게 46g이니까 사용량이 50% 증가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고 3.2, 최소 2.2, 증기압이 그 정도 차이가 났었습니다. 1kg per 제곱센티미터 차이가 있었는데요. 실제 사용했을 때는 큰 차이가 없었다. 전부 비슷하다. 비슷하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게이지 간격이 훨씬 넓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다이소 거. 이거 뭐죠? 사용한 후에 압력 변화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1.68. 뭡니까 이거? 확 떨어지네요. 액출식으로 사용했던 거는 16도씨에서 2.4 정도 나왔었습니다. 1.9. 액출식으로 사용했던 거는 그나마 덜 감소가 됐네요.